안녕하세요. 비전 뉴스입니다. 오늘은 일본도 무사를 소개해드립니다. 오래전 일본은 내전을 겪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내전으로 목숨을 잃었죠? 일본 내전에서 일본도를 사용했다고 많이 알고 계신데요. 사실은 일부만 사용된 일본도입니다. 칼날은 탄소강 강철이고요. 활조가 깊어 수련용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쯔바가 눈에 띄는데요. 실제 사용한 쯔바를 재현했다고 합니다. 약간 골동품 느낌이 나는데요. 멋있네요. 손잡이는 대나무 못을 박고 넌끈 쯔카이토를 사용해 견고하게 마감했습니다. 대나무 못을 박지 않으면 수련 중 칼날이 앞으로 날아가는 발사 무기가 될 수 있죠. 일본도는 온통 시꺼먼 게 특징인데요. 영화나 드라마 개인 고객분들이 용그림이나 특별한 문양을 넣어 달라고도 합니다. 실제로 일본도보다 긴 창을 더 많이 썼고 용그림이 들어가면 중고 스타일 같은데요. 칼날 길이는 약 73cm, 전체 길이는 약 106cm 정도라고 합니다. 보시는 것 같이 꼼꼼하게 잘 만들었네요. 무게는 약 1000g 정도 됩니다. 길이도 적당하고 무게도 좋아서 수련용으로 딱입니다. 전반적으로 깔끔해서 인테리어 소품이나 장식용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 일본도는 드라마와 영화, 연극 등에 셀 수 없이 많이 납품했는데요. 단순하고 심플한 게 가장 무난해서 그런 것 같아요. 오늘은 깔끔하고 심플한 무사 일본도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는 더 멋진 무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복 받으십니다. 늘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